뭔 일이야 이거? 여러분 이거 무슨 꽃일까요?
뭐가 뭔 일? 이거 그거잖아.
난이지.
예.
저, 저 서양난.
난이.
예쁜 얼굴 찍어줄게. 아우 예쁜 여인들. 예쁘죠?
아, 이거, 이거 시커먼 데서 찍어.
예쁘죠? 예.
예, 알았습니다.
예.
예.
이거 무슨 꽃일까요?
난.
예?
난인데.
예.
세 사람 지금 서봐요.
예. 아, 그래요?
어.
우리 찍어준대요. 네, 네. 우리 나 지금 소주, 소주, 소주 찍고 있는데, 이래가지고.
서양난이지.
응?
이 호접난이라 하는 거라 하는
네, 호접난.
하나, 둘.
호접난. 감사합니다.
가서 가서 서, 서, 서.
네. 뭐예요?
아니, 십오 초.
감사합니다. 지금 사진 찍어준다고 우리가 폼 잡고 있는데, 뒤에는 호접난이.
하나,
짠.
아,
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 꽃이 솔로몬의 지혜가 있어야지 알 수 있는 꽃이에요. 여러분, 이 꽃 맞아요?
어?
꽃 맞아요? 꽃 맞냐고?
<laughs> 꽃 아이가?
예? 이 꽃 맞아요?
뭐 두 개나 나왔나?
이 꽃 맞아요?
꽃 아이가?
<laughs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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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기도 많이 하는 사모님이니까 이거 꽃인지 아닌지 알아맞혀보세요.
웃어요. 안 웃었다.
꽃 아이가?
아, 형 좀 웃었다.
이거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, 이거 꽃 맞아요?
꼭 맞아요.
<laughs> 이거 벌이 한 마리 가야 돼.
목사님, 딴 건 제가 요거는 해드릴까?
네, 이게 조화라고 하네요. 헐, 조화라고.
응?
응.
그러니까 좋아하는.
여러분, 이거 꽃 맞을까요? 아닐까요? 이거요, 향기 나는 거 제가 볼게요.
이모 한번 했대.
어, 향기가 좀 나는 것 같다. 아, 이거, 이거 향기 맡아보세요. 어, 향기 맡아보세요.
뒤지 마라.
아, 알았어요.
향기 없다.
손 씻고만 돼요.
향이 난다.
향기 나죠?
어, 사모님 손에 향이 난다.
아, 진짜 같다, 진짜 같다. 아, 아직 벌이 한 마리 날라오고 있다.
아, 이거 큰 벌 있네.
아, 아,
진짜니 가짜가.
아, 진짜다, 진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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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벌도 지금 막 날라와가지고.
어, 귀여운 벌도 있다.
아, 여러분, 이거 진짜 꽃입니다. 아이고, 근데요, 본인들이 보세요. 진짜까요? 가짜까요? 여러분, 알아맞히면은, 알아맞히면은 제가 상급 드릴게요.
가짜 꽃이에요. 가짜 꽃.
커피 두 잔. 여러분, 알아맞혀서 댓글로 올리세요. 보, 보신 분도 괜찮아요. 어, 커피 두 잔 제가 쏩니다. 알아맞혀보세요. <laughs>
향도 있습니다.
예, 어쨌든 요 꽃이요. 아, 답은 댓글로 어, 말씀하시면 되겠고요. 정확하게 알아맞히면 커피 두 잔 제가 보내드립니다. 예쁘죠? 야, 뭐 어쨌거나 눈이 즐거우면 됐죠. 식당에 들어오는데 이 꽃이 있어요. 제가 지난 주일날 사실은 이 꽃을 샀거든요. 저도 교회 갖다 꼽, 꼽아놨어요. 호접란을 사다 놨는데 좀 시들어가지고 제가 두 대를 사가지고 싹 펴갖고 한 개씩 갖다 꼽아놨어요. 근데 요것처럼 안 자연스럽더라고. 예, 그러면 답은 가르쳐줬지요. 답은 다 나왔는데 댓글마다 커피 두 잔.